호돌이 썰툰.
아우 시원해.
초등학생 때 반장 선거를 했는데 제가 반장으로 뽑혔습니다. 워낙에 뭔가 자리를 맡는 걸 좋아했던 저인터라 처음엔 자랑스러워하시다가도 나중엔 어머니가 학교에 잘 안 오려고 하셨어요. 반대로 부반장네 어머니는 선생님께 선물도 해드리고 여기저기서 눈에 띄게 활동하셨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그런 저랑 제 어머니가 좀 마음에 들지 않으셨나 봅니다. 나중에 선생님이 저를 나름대로 괴롭히기 시작했죠. 뭐 인터넷에 흔히 나오는 뭐 애를 때리고 벌 주고 그렇게 심한 건 없었어요. 그냥 소소하고 눈치가 좋지 않으면 티 안 나는 괴롭힘이긴 했는데 어찌 보면 따지기에도 웃길만한? 매일 학교 끝나고 집에 가면 어머니께 오늘 이런 이런 일이 있었다 하고 다 보고 드렸는데 어머니께서는 제 얘기를 들으실 때마다 복장이 뒤집혔다고 하시더라고요. 언제는 진짜 나서서 학교에 갈까 생각을 하셨다고는 하는데 결국 안 오셨어요. 학교에 안 온 이유는 애가 분명히 선생님한테 괴롭힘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너무 해맑게 모든 고난과 시련을 즐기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아무리 공격해도 그래, 너 해봐라, 더 해봐 이런 식이었달까? 그래서 그냥 좀 더 지켜보다가 얘가 진짜 힘들어하는 티가 조금이라도 나면 가려고 했는데 일 년을 어떻게 한 번을 얼굴 한 번 안 찌푸리고 학교를 다니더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선생님에게 괴롭힘 당한 내용이 없더래요. 보고하던 내용 중에. 아마 그 선생님도 이거 뭐야 하면서 혹은 스스로 현타가 와서 내가 애한테 뭔 짓을 하고 있는 거지 하며 관둔 게 아닐까 싶어요. 제 이야기는 보통 자주 보이는 악을 응징하거나 퇴치하는 사이다는 아니지만 그냥 절대 방어로 데미지 받지 않고 악한 행동을 하는 사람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고 제풀에 지치게 만들었다는 것도 일종의 사이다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